하나님은 누구십니까? 어디든지 계신 하나님, 하나님의 눈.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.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기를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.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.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. 내가 주의 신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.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음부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. 이 세상에 하나님의 눈을 피할 곳은 아무데도 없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의 일생을 찍고 계십니다. 오늘날 CCTV는 그 앞에 있는 것만 찍지만 하나님의 눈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다 보고 계시고 우리의 일생을 기록하고 계십니다.